오늘의 챌린지. 그럼 이거 사설방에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아, 오케이. 제가 유튜브가 달달하게 뽑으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컨베이어 벨트라고 하죠. 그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일명 망대 위에 사용하는 벽인데 이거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벽. 일단은 오른쪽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모두가 생각하지 못하겠지만 여기에 벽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아니?
자, 벽을 이렇게 마우스를 잘 갖다 대면 범위가 생겨요. 이때 클릭을 해주시면 벽이 생깁니다.
아니?
<laughs> 사이트가 아주 훤하게 보입니다. 이 벽은 이쪽뿐만 아니라 반대쪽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이게 아이스박스가 나와야 되거든요.
짠. 바로 나와.
와! 어, 심지어 공격이 나왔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 너무 기대되고요 지금.
어?
아, 근데 쇼티가 나왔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기 업그레이드가 있으면 아주 좋거든요. 과연 어?
나, 어?
가운데 있어요. 저러면 자리 싸움이 굉장히 치열할 것 같거든요.
총 내놔! 어, 총 어딨어? 오, 나이스. 나이스.
먹었죠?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오호호. 오, 왔다. 에, 안 아파?
일단 저는 설치하고 빨리 오겠습니다. 얘들아, 유튜브 각이야, 유튜브 각이야.
뚜까.
좋았다.
신이 나.
해체할 때 가겠습니다. 자, 올라가요. 가자.
오케이.
저 가서 죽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만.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저트에 됐어요.
하윙. 오케이, 오케이, go go. 얍. 아늑하다.
어디야? 어? <laughs>
스파이크 설치. 야이. <laughs> 무빙으로 피해버려.
읽고 줄까요? 오! 오! <laughs> 지금이니.
어, 연막, 연막, 연막. 연막, 연막. 오케이. <laughs> 안 아파.
<laughs> 저거 잡죠?
안 아파.
바이퍼?
<laughs> 안 아파.
안녕.